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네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어머니 마리아를 만나면서 시작하는 어머니 행진곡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Jesus, 너는 하나님이 심은 언약. Jesus, 너는 하나님이 주신 아들. Jesus, 너는 이 세상의 빛과 소금. Jesus, 너는 악한 세상 구원 목자. 일어나 걸어라 나의 목자여. 일어나 걸어라 이 세상을 구하러. 일어나 걸어라 나의 목자여. 일어나 걸어라 죄된 세상 구하러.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시간으로 환원하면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들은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예수 행진곡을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진행하는가? 1년 12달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스마트폰 앱을 통하여 예수 행진곡은 시작하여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이 오후 2시 33분이라는 이 좌표가 동편으로 동편으로 시간이 움직여가면서 그리스도의 띠도 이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이 움직여져 가는 나침반 역할을 하게 되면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예수를 찬양하면서 예수 행진곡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바로 순간순간에 자기 자신의 거듭나는 그러한 동기부여가 이 오후 2시 33분이라는 153이라는 그 숫자가 나타내지게 될 것입니다. 이 예수 행진곡이 현실로 나타나 진행될 때까지는 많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호소하고 진행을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은 현실에 어떠한 움직임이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많은 도움이 필요하고 또한 협찬, 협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God bless you. 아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가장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니라.
전에 법을 깨닫지 못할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려.
내 속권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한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내게 없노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원하는 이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내가 이로 율법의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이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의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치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위하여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